악이면 만신몸주 대신 계면 좌두계면 우두계면 계면 말명 계면성소 계면황제 계면각시 계면도령 삼도육관 돌아다가 올릴 반도 12반에 내릴 반도 12반요 놀고나요 아기면. 자, 아주 나는 좌두계면은 우두계면이라 계면말명은 계면성수 계면황제 계면각시 계면도령이 37관을 돌아다가 올릴반도 12반에 내릴반도 12반에 나비 앉은 꽃반이고 새 앉은 잎반이고 계면말명 계면성수가 명떡복떡을 해가지고 왔어. 명떡복떡을 드셔야 재수 열어서 도와주고 운수 열어 도와주리다. 계면성수 계면말명이 재수 열어 도와주리다. 떡을 사요 떡을 사요. 좌두나 계면 떡을 사요. 우두나 계면에는 떡을 사요. 명떡복떡을 해가지고 와서 떡을 사요 떡을 사. 어슥비슥은 기면떡이요 안팍이 없는 도래 두기가 벌쭉 송편떡이요 얼기설기는 공설기 잡숙 좋아서 깨설기로구나. 맛이나 좋아서요 굴설기. 의가 좋다고 찰떡이로구나. 의논이 맞는다 깊이. 빈들빈들 빈대떡이요 보기가 좋다고 화전이면 벼락을 맞아 인절미로구나. 우환을 당해서 수수전병. 도련님 떡은 행랑떡이요 아가씨 떡이면은 골무떡. 중국 사람 떡은 호떡이고요 미국 사람 떡이면은 빵떡이요. 일본 사람 떡 꼬치떡이요 한국 사람 떡이면은 무시로 찰떡. 노인이 사시면 근력의 떡이요 젊은이가 사시면은 재수떡. 환자가 사시면 약떡이고요. 떡을 사요 떡을 정월이라고 달떡이고요. 2월이라 한 달에는 시래기떡. 3월이라고 쑥떡이요. 4월이라 한 달에는 느티떡. 5월이라고 수루치떡이요. 6월이라 한 달에는 유두밀떡. 7월 칠석은 호박떡이고요. 8월이라 한가위는 송편떡. 9월이라 귀리떡이요. 10월이라 상달에는 무시로 찰떡. 성진아 한 달 팥죽 새알심 섣달 한 달에는 흰떡이요. 떡을 사요 떡을 사요 외상 떡은 없습니다. 떡값을 내셔야 재수도 있어요. 재수떡 소망떡 사가시오. 어허, 자비춤춤 시주님네 명떡복떡을 해가지고 왔소. 외상떡은 없습니다. 떡값을 내셔야 명떡이 되고 복떡이 되고 재수떡이 될 테니 시주님 대 외상떡을 잡수시지 말고 떡값을 내셔야 명떡이고 복떡이요. 이구 학생은 먹고 가고 먹고 도망가고 순경도 먹고 도망가고 아이고 떡은 팔았는데 돈이 요것밖에 없으니 신어머니한테 쫓겨나갔수다. 어허허허 둘러 둘러를 가요. 31관을 둘러를 가오. 둘러 둘러를 가오. 28속이 둘러를 가오.